오늘부터 우리가 묵상하는 26장과 그리고 27장은 예수님께서 앞으로 당하실 그런 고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준비하셨고 그리고 또 어떻게 십자가에서 죽으셨는지를 기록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재판 받으시는 그 과정과 그리고 사형 언도가 얼마나 부당한 일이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당한 일을 묵묵히 당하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이 예수님은 구약의 말씀을 성취하시는 메시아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1절, 2절 말씀을 보면은요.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예수님께서 이제 유월절인데 그 유월절에 팔리실 것이다, 잡히실 것이다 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봤지만 예수님께서 고난을 예고하신 일이 몇 번 있었죠. 네, 한 3번 정도 있었습니다. 3번에 걸쳐서 미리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을 예고하셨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요, 그 일을 구체적으로 유월절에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특정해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잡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바로 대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음모를 꾸미고 있는데 이 사람들의 계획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조금 달랐습니다. 3절부터 5절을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3절부터 5절입니다. 시작. 그때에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여기 이 명절이 어느 날입니까? 유월절이죠. 예, 유월절은 디아스포라, 그 이스라엘 유대 백성들이 다 모이는 그런 절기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입니다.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죠. 그러다 보면 종교 지도자들이나 혹은 또 로마에 불만이 있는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자칫 과격해지면 어떤 분란이 일어나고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죽이는 일을 가급적 유월절을 피해서 진행하자라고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계획은 예수님의 계획이라기보다는 예수님께서 뭐라고 예고하셨냐면 유월절에 잡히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기간 중에 배신당하신다 그러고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예고하시고, 이를 실제로 은밀하게 꾸미는 자들은 유월절을 피해서 계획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마태가 예수님의 예언과 사람의 음모를 같이 소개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이 예수님의 예언대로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읽는 자들이 다 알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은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진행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되돌아보았을 때 여러분 개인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길도 마찬가지인데, 어떨 때는요, 우리 인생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내 인생이 그냥 강물에 떠내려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습니다. 왠지 그냥 내가 그냥 다 이렇게 된 것 같고, 그냥 내가 그냥 어쩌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것 같고, 어쩌다 보니까 뉴욕까지 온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듭니다. 혹은 어쩌다 보니까 어떤 사람에 의해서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거 다 틀렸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우리 인생은요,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은 철저하게 하나님 방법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스케줄에 맞춰서 진행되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구원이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그 계획을 예수님께서 실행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바로 베다니에서 예수님께 한 여인이 향유를 예수님께 가지고 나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기록하는, 다른 데서도 기록하는데 마가복음에서는요, 이 향유가 얼마나 비싼 향유인지를 설명합니다. 하지만 마태는 그 향유의 가격에는 관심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그 향유를 가지고 왔다라고 정도만 기록하고 있어요. 마태가 집중하면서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은 것은요, 제자들과 더 이상 함께하지 못하는 예수님을 위해서 이 여인이 아름다운 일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값비싼 향유인지가 아니라 그 여인의 행동이 아름다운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10절과 11절 함께 읽겠습니다. 10절, 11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제자들이 저 비싼 거 팔아다가 구제하는 데 쓰면은 더 가치가 있었을 텐데 뭐 이러면서 화를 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이 아름다운 일을 했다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이 행한 이 일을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 말하라, 전하라 라는 당부까지 하셨습니다. 13절입니다. 13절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하신 이유가 12절에 나오는데요. 12절에 이 여자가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 무엇을 위함이라? 장래를 위하려 함이니라, 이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인이 예수님께 향유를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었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이유가 이 여인이 참 잘했다, 향유가 비싼 것이었다, 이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이 여인이 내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죄를 머금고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하는 그 장래를 위하여 향유를 부었다는 것, 그것을 전하라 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인류의 모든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라는 것을 증거하라는 것이죠. 이 여인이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것은 예수님의 장래를 위함이다. 여러분, 이 여인은요, 이런 깊은 신학적인 의도를 가지고 그 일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저 예수님께 지극한 사랑과 헌신을 표현하는 하나의 방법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계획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 증거하라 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어떤 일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는지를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 이 일은 예수님께서 죽음을 위해 기름 부은 왕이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이루시고 부활하신 후에 복음이 전 세계로 전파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 죄를 사하신 만왕의 왕이시다라는 사실을 증거하게 됩니다. 이 여인의 행동은 이렇게 전파될 복음이 역사 속에서 실현되는, 그렇게 실현되어져 갈 것을 미리 알려주는 그런 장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위해 쓰임받는 이 여인과 같은 인생이 있는가 하면 마태는요, 반대쪽에 서 있는 인생도 함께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여인의 아름다운 헌신을 폄훼하면서 돈에만 집착하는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30에 팔았습니다. 스가랴 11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곧 은 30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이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통해서 가룟 유다의 배신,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버리는 그 배신, 이 사건을 통해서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이 성취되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룟 유다는요, 은 30을 대제사장들로부터 받고 이제 예수님을 어떻게 넘겨줘야 할지를 기회를 찾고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불의한 돈을 받고 불의한 사람들에게 빚진 자가 된 것입니다. 너무나 불쌍한 인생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도 모두 빚진 자들입니다. 우리는 가룟 유다와는 달리 하나님의 은혜에 빚진 자들입니다. 죄의 종에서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시고 값주고 정말 십자가에 죽으셔서 예수님의 소유로 우리를 사셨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소유로 삼으신 성도들이 우리는 다 된 것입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고린도전서 6장 20절 말씀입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모두의 인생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데 사용하시는 귀하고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그리고 이 여인이 그 향유를 예수님께 부은 그 사건을 통하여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다라는 영적인 의미가 담겨있는 이 사건을 우리가 오늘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사건은 저와 여러분을 위한 사건이었음을 우리가 믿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시며 우리를 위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시고 그 놀라운 사랑과 은혜에 빚진 자들로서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